꼽히고 있는 참가자입니다. 대회 유력한 결승 진출자로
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장님이 자리를 비우면 안 된대요.
참가자입니다.
아니 그러면 매출이 많이 오르겠는데? 너무 고급 인력이다.
거기서 일하면 되겠다.
같은 걸로 이렇게 사랑을 받는 거니까 노래 실력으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게 아니고 떠나보내고 아쉽고 속상한 마음.
아니 오늘 왜 이렇게 선곡들이 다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그 남자 버전
최선을 다해 노래하겠습니다.
시작만 잘하면 돼. 맞아, 시작만 잘하면 저도 그래요.
것 같은 생각이 든다.
지고 싶어 열애중
아이고.
사랑의 열애중 난 아직 열애중 이별 중인 나에게 아직 너와 열애중 수 있을까 적 없어 언젠가 너는 어떻게 날 잊었는지 나빠지고 싶어 나도 너만큼만 못 돼지고 싶어 난 아직 열애 중인 나에게 너는 어떻게 날 잊었는지 이별할 수 있을까 누구보다 뜨겁게 살아봐 모르게 없어 언젠가 네 원망하는 중 후회하는 중 열애중.
더 막 짙어졌어 모든 사람들이 지금.
내가 열애를 한 것 같아.
굉장히 자신감이 찬 모습으로 노래를 끌고 가는 느낌들을 받았거든요. 보여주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무대였다고 생각이 들고 소년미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
그 어깨에 큰 왕관이 계속 누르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거나 설명하려고 하지 않고 본인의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거든요.
이병찬 1059점, 하동연 1113.